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이 알려줘가지고 실버버튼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신청을 해야지 오더라고요. 출장 갔다 왔더니 실버버튼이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와이프가 이미 박스를 까가지고 제가 도착하자마자 한번 열어봤는데요. 이렇게 왔고요. 굉장히 무거워요. 깜짝 놀랐어. 저는 이게 그냥 종이떼기로 오는 줄 알았는데 종이 한 장으로 온 게 아니라 박스떼기로 오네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laughs> 놀랬어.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여기에 이게 누가 이 박스를 준비했다, 릭이라는 사람이 박스를 준비했다, 뭐 이렇게 써있고요. 예, 맞아요. 현관 앞에 놔두고요. 이렇게 우리가 너를 축하한다, 뭐 이런 식으로 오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이게 이제 실버 이게 왔는데요. 이게 이제 그 안에 들어있는 거고, 저는 이게 실버인데 제가 이 방송에서 실버 코인을 자꾸 언급해서 그런지 3만원짜리 코인이 여기 붙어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 3만원이에요. 이게 3만원짜리 <laughs> 코팅인데, 이거 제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이거 실버 사야 된다고 얘기했다가 제가 손해를 많이 본 거 아시죠? <laughs> 아 진짜. 그래서 이게 실버를 진짜 실버에다가 붙였고요. 진짜 거울처럼 반짝반짝해요, 여러분. 그래서 아무튼간 이게 지금 이 실버 버튼 수락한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축하사절단이 멀리 한국에서 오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을 지금 모시고 왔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그분 좀 모시고 올게요. 오셔야죠. 잠깐만, 안 오시나요? 아이고, 여러분들 잘 있었어? 아이고, 그동안 한국 가가지고 그 미디어 장 회장 만났는데 코로나인지 그것 때문에 잡혀가지고 아무튼 미생이가 이걸 받았다고. 그래가지고 축하해주려고 오늘 왔어. 자, 보니까 미생이가 이걸 봤는데 우여곡절이 많았더라고. 도와준 사람들 많았고. 그래서 한번 이것이 실버 버튼을 받는 데 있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잠깐 좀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 이거 기억나나? 빵! 이게 미생이를 처음에 이제 구독자를 확 올려줬던 아주 귀한 영상이지. 지금 영상으로는 260만 명이 보셨네. 이게 현대가 이게 꽁으로 광고를 받은 거지. 현대자동차 이거 날로 먹었지. 260만 명 이거 view 올리는데 얼마나 힘든데 이거. 현대자동차 광고 좀 주세요. 오케이? 알겠지? 그 다음에 이 영상이 나간 다음에 이게 뭐 비껴치기가 좋냐 안 좋냐 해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이거에 관련해서 공학적으로 좀 분석을 해드렸어. 이게 뭐 충격량이 어떻고, 아 내가 한 게 아니지. 내가 한 게 아니고 미생이가 해줬지. 이거를 뭐 비껴치기가 좋냐 안 좋냐, 뭐 충격량이 어떠냐 어떠냐 막 개소리를 막 했는데, 그걸 보고 갑자기 오토기어 우리 이 사장님이 오셔서 제가 구독자가 아주 작을 때 이분이 자동차 미생을 구독하시면 아주 좋아요 라는 영상을 만들어 주셨어.
그래가지고 덕분에 갑자기 구독자가 확 떡상을 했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떡이야, 떡상. 떡상을 쭉 하면서 따상이라고 하나? 요즘은 따상을 더 좋아하나? 떡상보다? 그래. 따상을 해가지고 올라갔지. 이게 올라가다가 이게 뭐 그 다음에 나오는 영상들마다 좀 빵빵 터지더라고. 뭐 타이어 브레이크 하다가 아직도 욕먹는 이거, 이 영상 아직도 욕먹어. 내가 이거 아나운서 이쁘다고, 아니 내가 그런 게 아니지.
전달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건 differential 기어를 통해서 양쪽에 있는 CV joint로 힘을 전달해주는 원리로 구동됩니다.
미생이가 이거 여기 나온 아나운서 이쁘다고 그랬다가 아직도 댓글로 욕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렇게 욕을 자꾸 해. 어? 이걸로 이렇게 인기를 끌다가 구독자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갑자기 좀 정체가 오는 타이밍에 이 소나타의 신의 한 수에 대해서 이 박명장님이 얘기하신 거에 대해서 이 얘기한 거를 코멘트를 했는데 여기 대해서 욕을 엄청 먹었지. 우리 박명장님의 그 팬님들한테 욕을 엄청 먹었지. 그래서 <laughs> 박명장님들 팬한테 긴급하게 사과를 했지. 죄송합니다 라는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봐. 여기 있네. 박명장님 죄송합니다 있네. 여기 죄송합니다 있네. <laughs> 박명장님 욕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laughs> 박명장님 때문에 한번 또 올라갔다가 갑자기 또 박명장님하고 또 얽히면 안 되는데 또 얽힌 게 팰리세이드가 후라락 뒤집어지는 사건이 있었네. 팰리세이드가 뒤집어진 영상이 어디 갔냐? 그게 뒤집어졌는데 브레이크가 든다 안 든다. 현대자동차가 그것도 제 영상 해가지고 기자들한테 또 링크를 뿌렸대요. 현대자동차 날로 먹으면 안 되고 광고 좀 주세요. 어? 그 왜 뒤집어졌는지, 팰리세이드 왜 뒤집어졌는지랑 뭐 아무튼 이런 거 저런 거 하다가 아유 알루미늄을 건드렸네. 내가 건드린 게 아니라 미생이가 무슨 알루미늄을 건드렸네. 그 알루미늄 건드렸더니 이거 알루미늄 기억나죠 이거? 어? 여기 소리가 안 나네. 이게 소리가 난다 안 난다 이거 뭐 해가지고 알루미늄 때문에 여기 진동 흡수 막 힘들어 막 이런 거 하면서 고민 좀 했어요. 이게 보면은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있지. 알루미늄 뭐 이런 거 때문에 고민 좀 하다가 이것 때문에 또 노 사장님 측하고 윤 사장님 측 양쪽에서 또 와가지고 싸움을 해주시고 또 싸우면서 구독자가 또 떡상을 하는 아주 바람직하지 못한 그런 떡상이 있었어. 그러고 또 우리 미디어 오토에 가가지고 또 이게 내가 또 좀 한번 활약을 하고 왔지. 미생이의 구독자 늘려주기 위해서. 이거 아직 안 보신 분들은 가서 보고 와. 이거 5만 명 보셨네. 뭐 아무튼 그래. 뭐 그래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그리고 하나 제일 중요한 거, 요즘에 최근에 또 뜨고 있는 거, 요즘에 욕을 제일 많이 먹고 있는 건 어디서 먹고 있냐? 욕을 요즘에 많이 먹어. 테슬라를 사기라 그랬다가 욕을 많이 먹고 있어. 조만간 또 다른 얘기, 테슬라가 사기가 아니다라는 얘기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 테슬라가 잘하는 게 많아. 아무튼 그래서 지금 미생이가 구독하고 있는 자주 보는 채널들을 좀 한번 읊어주는 게 그래도 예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쭉 적어봤어. 아무튼 이거는 미생이가 읽어주는 걸로 나는 여기까지 하는 게 나의 목적인 거. 내가 더 하다가는 목이 갈 것 같아. 여러분들 반갑고 또 한국 가면 그때 뵙도록 할게. 알았지? 잘 있어. 빠이빠이. 미생아 어딨냐 너. 빨리 내려와. 목 아파. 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커피생이 리뷰를 했는데 <clears throat> 제 목이 아파요. 오늘은 그래도 좀 채널 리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 실버 버튼을 받은 김에 그래도 의미 있게 또 해야지. 여기까지 오게 도와주신 분들, 일단 제일 먼저 도와주신 분은 우리 그래도 제가 <laughs> 교회 다닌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진짜 저한테 이렇게 이게 뭐라고 하죠? 이런 걸 할 수 있는 motivation을 주셔서 이게 한 거니까 감사하고, 또 지원해준 우리 가족들한테도 고맙고, 일단 유튜버분들 얘기를 좀 해드리면 아까 전에 카피생이 얘기한 대로 오토기어의 그 역할이 지대했죠. 사실은 처음에 <laughs> 구독하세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주시고, 미디어오토 장진택 기자 채널은 가끔 자주 보고요. 그 다음에 모터그래프 갈 때마다 밥 사주시는 우리 모터그래프 형님, 그 다음에 자동차의 모든 것, 저보다 형님이신 줄 알았는데 저보다 동생이더라고요. 이게 정비는 여기 가서 봅니다. 정비는 여기 가서 보고요. 그 다음에 일렉트로켐이라고 있어요. 이 테슬라만 다루시는 분인데요. 이분은 하루도 안 빼시고 올리시는 분이라 가끔 봅니다. 보고, 울트라비니군은 테슬라 팬텀 브레이크 때문에 영상 하느라고 연락을 해서 한번 연락한 사이고요. 그 다음에 김한용모카님은 저의 후원자시기도 해요. 후원 계좌에 매달 돈도 넣어주시고요. 아이고 감사한 분이시죠. 노보스랑 모트라인이 아직도 싸우시는지 모르겠는데 두 분이 진짜 제 채널에 혁혁한 공을 세워주신 분들이시죠. 저는 둘 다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어제인가 그제 모트라인에 가서 댓글 남겼더니 노보스 쪽에서 또 오셔가지고 저를 또 손절한다고 또 막 댓글을 막 써주셔가지고 아이고 사이가 아직도 안 좋으신가 보다 그러고 있어요. 좀 죄송하지. 근데 두 분들하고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명장 본색이 그 박명장님이 하시는 거죠. 정비 쪽으로는 참 깊게 하시고, 제가 이분 영상을 가져와서 리뷰를 할 때가 종종 있는데 용인해 주시고 해주시는 참 고마운 분이죠. 슈카월드는 뭐 자동차 채널은 아닌데 여러분 다 아시지만 경제랑 뭐 이런 거랑 하지만 가끔 자동차 나오는 것도 봐요. 가끔 보면 이분이 제 것도 가서 보시는 거 아닌가 싶을 때가 있어. 왜냐면 비슷한 내용을 할 때가 있거든. 픽플러스는 참 제가 부러운 채널인데요. 이 폐차장이나 중고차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거를 마음껏 하잖아요. 이분들과 저희가 엮였던 거는 제가 아마 그 영상 중에 식용유를 넣어도 되냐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거를 공학적으로 설명을 했는데 이분들이 그 식용유를 넣고 직접 실험을 했었죠. 모텍의 이치프님은 모트라인에랑 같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 갔을 때 한번 만나뵀어요. 진짜 영상에 보이는 것보다 더 조용하신 분이시고, 우파님 재밌죠. 근데 제가 참 우파님 얘기하니까 시골쥐님 요즘에 유튜브 아직도 하시는지 모르겠네. 처음에 보던 분이 시골쥐하고 그 다음에 닥신TV가 있었는데 여기다 안 써드렸네. 죄송합니다. 닥신TV가 있었는데 요즘에 제가 잘 안 보는 바람에 중고차 관련하고 막 이럴 때 봤었는데요.
우파님하고 시골쥐님은 슈퍼카 위주로 하셔가지고 처음에 조금 보다가 요즘에는 제가 슈퍼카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잘 안 보게 있네요. 근데 완전히 연예인이시죠, 이분은. 그러시고 그 다음에 오토뷰 이분은 오토뷰 그분 아니신가? 한상기 채널도 처음에는 초창기에 좀 봤었습니다. 근데 오토뷰, 그 오토뷰 아닌가요? 여러분들 브레이크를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아닌가? 이분이 그분 같은데 아무튼 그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카가이는 김기태 PD님 맞죠? 똑같아요? 똑같아? 느껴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차를 한번 느껴보시. 카가이는 아재라이드죠. 카가이가 아니라 아재라이드 아니었는데, 아재라이드는 그 우리 경력 많으신 분들이 오셔서 하시는 카가이님들의 그 리뷰가 너무 좋았었어요. 처음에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잘 봤었는데 요즘에 솔직히 말해서 좀 바빠가지고 가끔 봅니다. 가끔 보고 잘 못 봐요. 훼사원님, 이분은 사람이 참 좋은 것 같아서 처음에 보다가 계속 고치시더라고. 뭘 계속 고치시니까 요즘에는 <laughs> 잘 못 보고 있어요. 계속 뭔가 고치고 계시는 분. 그다음에 에이든 요 하시는 분, 그 우리 캘리포니아 계신 진짜 카에 매니악 하신 분인데 제가 자동차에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처음에 보고 가끔 미국 소식, 자동차 소식 보고 싶을 때 들어갑니다. 와썹투키님은 요번에 가가지고 본 우리 <laughs> 구독자 좀 늘으셨으려나? 150명에서 600명까지 늘린 건 아닌데 좀 늦으셨는지 모르겠는데, 한테타님은 요즘에 여러분들이 제가 테슬라 영상만 올리면은 한테타님 <laughs> 영상 링크를 많이 올려주셔서 다음 주쯤에서 한테타님이 올려주신 영상 중에 하나를 가지고 리뷰를 좀 해드릴까 해요. 백어님, 먼로 있구나. 먼로, 이게 미국 거지만 먼로 채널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누구를 빼먹었네요. 박준영. 박준영 님도 한 번 봤어요. 한 번. 왓썸맨에서 간 거죠. 아무튼 이렇게 대부분 다 언급을 해드린 것 같은데 제가 빼먹은 분들 계시면 채팅창으로 아니면 나중에 영상 편집해서 올려드리면 밑에다가 댓글로 올려주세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다 같이 자동차 채널들이 다 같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거 자동차 이외에도요 많이 봐요. 주식 관련된 것도 많이 보고요. 종교 관련된 것도 보고요. 노래하는 것도 제가 이 노래를 배워서 음치가 그 노래를 성악을 배워서 음치 잘하는 채널을 하나 만들려고 그러는데 저 요즘에 지금 제가 하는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는 한번 여름에 기회가 되면 해서 성가대 한번 서보는 게, 성가대에 단독 찬양을 한번 해보는 게 저의 목표라 한번 그쪽으로도 채널을 한번 가보려고 해보고 있습니다. 예, 타 채널 품평보다는 여러분들 그 자주 오는 채널들이 이렇게 있다, 이분들 다 잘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여러분들과 그 다음에 또 특히 또 언급을 안 해줄 수 없는 분들 많이 계시죠. 우리 뭐 팔 뭐뭐뭐, 그 다음에 뭐 불 뭐뭐뭐 뭐 우리 많잖아요. 우리 많으신 저를 후원해 주시는 거의 500명에 가까운, 지금 현재 상태로는 거의 500명에 가까우신 분들이 저를 후원해 주고 계시거든요. 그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구독해 주시는 11만, 12만 명인가요? 님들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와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요. 10만 축하해 주신 분들 더 감사하고, 이게 사실 공학 채널이 이렇게 끝일 게 아니었는데, 이거 하다 보니까 까먹겠다. 공학 요즘에 공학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공학 채널을 빼먹었네. 공학 채널에 엔지니어TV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 출신의 그 마스크 쓰고 하시는 분 계세요. 데드형 계시고요. 은퇴하시고 기아자동차 은퇴하시고 하시는 분 계세요. 마케터의 시선인가 하시는 분 계세요. 그러네. 요즘에 자꾸 새로운 채널들이 이제 생겨나서 제가 실제적으로 시간을 활용해서 이분들 걸 다 볼 수는 없지만 가끔 보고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그 생태계가 더 활발해지고 더 커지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여기 있는 분들 가서 다 구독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안 보면은 구독 안 하고 보시는 게 더 나아요. 사실은 구독을 하고 보는 것보다 구독을 안 보고 하는 거를 유튜브가 더 좋아한다는 사실, 여러분들 그거 비밀이에요. 근데 아무튼 잘 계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laughs> 잠깐만, 잠깐만. 돈정남 영상 있어. 돈정남. 야, 이거 아직도요. 아직도 저한테 신고가 들어오는데요. 이게요, 이 돈정남 이 채널이 사기치는 채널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꾸 미생님 어떤 사람이 사기쳐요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게 제 채널이에요. 여러분 저랑 같이 하는 영상이니까 이거 자꾸 신고하지 마세요. <laughs> 왜 자꾸 신고해? <laughs> 아니 내 채널이라고. 어? 신고하지 말라고. 알았죠? <laughs> 빠이빠이.